김태인 일곱 살에서 보는 모습 지금 바로 보고 있습니다 아이씨. 김태인 일곱 살에서 지고 있다. 추하다. 김태인아 아? 잡고 자, 원킥 왜안 돼? 나 목숨 네개다 다섯 개 아이고야 아이고, 날짜야안 물어봤다. 여자야. 야야, 그만하라고 스테이 피 다섯 개인 둘다 둘다 다섯 개. 아니이두번 맞았어. 그래 3 5 3대 5. 5. 아김태인안 맞을 자신 있습니까? 어? 너무 너무 약하다야 야. 야안 물어봤다. 요다야. 야, 안 물어봤다. 변태야. 이야, 이야호. 응, <laughs> 이야 <따가워. 와> 꼴 받아라. 아, 꼴받 아이씨, <들으네. 꼴> 바... <laughs> 뭐야, 씨. 모자이크 해드리겠습니다. 꼴 받아라, 변태야 <laughs> 이야, 이야호. <laughs> 이야 이야 아, 왜 얘한테 하냐고 어쩌라고, 태일나. <laughs> 이야, 이야호. 완전 재밌다, 완전. 이야, 이야호. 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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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김태인 지면 네. 바로 호나이 세레머니 한다 아니 안물어봤다 지오메트리 대신 본능하다 오케이 내가 원 내가 원응 하나 맞았어 안물어봤다 태인아 이야이야호 야얘얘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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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개 나왔어 아 진짜로? 안물어봤다 변태인 내가 본부러 안테도 <음> 다추하다태이아땅꼬리치고다 <놈 꼴임. 웃음> <놈> 아무튼 추하다치이 다치고 야이고상싫어다치개어주세요야지다 P 고단 P 고다다치 아니 맞아 다물어다 다치고 다안물다오니다치다 오케이 아 일단 얘다 피 가라고. 안이야 아무것도 못다찾이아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